이쪽에 이 세 아이는 원래는 계속 집에서 겨울 내내 있었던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 얘는 소프라. 얘도 3년 이상 키웠는데 작년에도 봄부터 가을까지 내내 마당에 있었거든요. 확실히 이게 야외종이라 그런지 마당에서 비바람에 키우면 훨씬 잘 자라더라고요. 소프라랑 얘는 파티오라금. 매력적이죠. 지금 위에 팔이 또 더 생기고 있어요. 다른 유튜버들은 <laughs> 화장품 보여줄 때 이렇게 손을 뒤에 대던데 초점 잡으려고. 저는 파티오라금 팔 때문에. 네, 파티오라금. 이거는 올해 산 7,000원짜리 율마인데요. 제가 율마 되게 좋아하고 데크 위에 율마가 있으면 확실히 예쁘더라고요. 율마를 오랫동안 키워왔는데 이렇게 작은 율마를 사서 율마는 진짜 계속 다듬어야 돼요. 자르면 그 안에서 가지가 또 두 개씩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랗게 촘촘하게 그렇게 키우면 됩니다. 시간이 좀 걸리고 겨울에 또 집안에 들여야 돼가지고 많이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키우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많이 크는 거죠. 외목대로 밑에서부터 모양을 예쁘게 잡아서. 네. 이 화분에서 지금 1년 넘게 월동을 하고 있는 English 라벤더예요. 라벤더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프렌치 라벤더도 있고 되게 많죠. 근데 중부지방에서 월동을 하는 거는 English 라벤더가 유일해요. 그래서 요새 English 라벤더를 많이 키우고 계신 것 같고요. 그리고 꽃도 예쁘고 네, 신기하지 않아요? 라벤더가 여기에서 겨울을 하다니. 그래서 <laughs> English 라벤더도 추천합니다. 지금 이 계절에 제일 주목되는 거는 바로 이 장미입니다. 이게 지금 독일 장미인 안젤라 장미 한 가지 종류예요. 대단하죠.
제가 여기 두 줄을 심었는데 지금 이게 4년째인가? 어마어마하게 잘 크고 있어요. 지금 저 벽면에는 안젤라 장미가 이제 가득 피는데 정말 예뻐요. 압도적이에요. 안젤라 장미가 손도 별로 안 가고 독일 장미들이 영국 장미들보다 좀 수월하다고 하더라고요. 키워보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장미 꽃대는 여기저기 많이 생겼고요. 제가 안젤라 장미로 재미를 본 다음 장미 홀딱 빠져서 오스틴 장미의 세계에 발 들여놓습니다. 사실 이 자리가 저희 집 화단 중에 제일 잘 되는 자리인데 여기 햇빛이 좋잖아요. 이 자리를 장미들한테 다 내줬죠. 지금 약간 후회가 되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여기 왼쪽부터 이거는 골든 셀러브레이션. 어마어마하죠. 진짜 많이 컸죠. 그러니까 노지에. 그리고 가운데는 팻 오스틴. 오스틴 씨의 부인 이름이 팻이래요. 그래서 부인을 위해서 만든 팻 오스틴. 골든 셀러브레이션 노란색, 팻 오스틴은 주황색. 그리고 이거는 제일 처음 샀던 오스틴 장미인데 딱 수형이 다르죠, 각자 되게. 이거는 정말 위로 길게 자라는 스탠다드용인데 얘는 퀸 오브 스웨덴 또는 크리스티나라고 불러요. 꽃이 정말 예뻐요. 그러니까 오스틴 장미. 오스틴 장미들의 특징이 모두 향이 너무 좋고, 그리고 꽃 볼이 크고 꼭 큰 작약이나 목단꽃을 보는 것처럼, 그래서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 세 개가 다가 아니죠. 얘는 스트로베리 힐. 스트로베리 힐은 제가 토분에 이렇게 키우는데요. 얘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꽃향이 정말 좋아요. 제 생각에는 먼지! 이게 꽃향이 정말 정말 깜짝 놀랄 만큼 굉장히 좋고, 꽃은 약간 살꽃빛 나는 옅은 핑크 계열이에요. 그리고 이게 저희 1층 거실창 <laughs> 옆에 심어서 거실에서 이 꽃이 보이면 정말 예뻐요. 오스틴 장미가 지금 이 4개가 다냐? 아닙니다. 하나가 남았습니다. 얼마가 빠졌었는지 알겠죠? <laughs> 짠! 얘는 오스틴 장미 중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것 중에 하나인 보스코벨. 몇 년 전에 새로 나온 신품종인데 제일 인기가 있더라고요. 와, 잡초를 여기도 뽑아야겠네요. 보스코벨을 제가 봄에 심었으면 좀 튼실한 애를 지엔이나 여기저기에서 샀을 텐데 제가 좀 늦게 찾았더니 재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대로 모란데에서 주문을 했는데 너무 얇은 애가 왔어요. 그러더니 확실히 이게 연생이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서정이가 자기 용돈으로 저한테 선물해 준 거예요. 얘도 올해 좀 많이 커지겠죠? 보스코벨 작년에 꽃 사진을 여기 왼쪽에 한번 띄워볼까요? <laughs> 이게 어색하면서도 재밌네요. 네. 이쪽에는 이 화단도 굉장히 잘 된 화단인데 여기는 거의 제가 다알리아를 심고 있어요. 여기 이제 라일락도 제가 있는 화단인데, 다알리아는 가을에 캤다가 보관해서 봄에 다시 심는 구근이에요. 작년에 어떤 블로그에서 다알리아 펀딩을 했어요. 제가 그때 미리 예약을 해서 얼마 전에 다알리아를 받았거든요. 그 다알리아들을. 굉장히 여러 종류의 다알리아들인데 그걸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이 모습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냐면 여기에 다알리아들이 쑥 자랄 거기 때문에. 다알리아가 키가 큰 애들은 1.5m 이렇거든요. 다알리아가 늦게 시작하지만 얘도 꽃이 계속 늦가을까지 피고 지고 하기 때문에 저는 다알리아 엄청 좋아해요. 어쩌면 장미보다 다알리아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수레국화도 있고 너무 예쁘죠? 이게 마당이 넓으면 수레국화 이런 것도 다대기로 심으면 예쁜데 <laughs> 근데 마당이 넓으면 또 관리가 힘들겠죠. 지금 잡초도 힘든데. 그리고 로벨리아도 구석에 있고 얘도 이렇게 몸집이 커져서 이제 이렇게 흘러내려올 거예요. 이건 뭘까요? 꽃 모양이랑 잎 모양 보면 아실 것 같은데 이건 꽃 양귀비인데 포피 종류인데 아무래도 작년에 여기 심었던 주황색 포피 같기도 하고 피워봐야 할 것 같은데 자기가 혼자 났어요. 이런 애들 보면 반갑죠. 그래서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이렇게. 네, 기대되는. 초반에 올렸던 영상에 화단을 새로 만든 게 있었는데 그 화단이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벚나무 밑이라서 사실 여기가 벚나무 잎이 생긴 이유는 거의 반 음지거든요. 그래서 음지에도 괜찮은 애들을 심었고요. 햇빛이 필요한 애들은 이쪽에 따로 이렇게 놨어요. 고수는 아직인데 모종 심는 영상에서 씨를 뿌려놨던 루꼴라는 며칠 만에 이렇게 다 올라왔어요. 이게 좀 더 자라면 여기서 이제 솎아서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서정이가 루꼴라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기서 솎아서 바로 씻어서 먹습니다. 여기 텃밭이 있고 쌈채소는 사실 양지보다 음지가 낫기도 해요. 여기도 원래는 다 텃밭을 제가 아스파라거스도 심고 이것저것 했는데 결국에는 안 먹고 많이 남아서 이게 텃밭의 로망과 실제랑은 많이 다른데 이게 또 약 안 치고 키우려면 제가 새벽마다 나가서 젓가락으로 애벌레 잡고 <laughs> 그랬거든요. 한살림 가서 사 먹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네, 여기는 제가 휴케라 밭을 만들려고 계획 중이에요. 그래서 여러 종류의 휴케라를 지금 이렇게 모으고 있고 허브 중에서 캐모마일, 하얀색 데이지꽃같이 피는 캐모마일인데 이거는 제가 인스타 인치님한테 나눔받은 거예요. 가랑 겨울나요. 캐모마일은 겨울나요. 그리고 이건 고수인데 작년에 여기서 고수를 많이 심어 먹었거든요. 자기가 씨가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또 올라왔어요. 근데 자라는 속도로 봐서는 곧 꽃이 올라오겠는데요? 근데 꽃이 올라오면 얘가 질기고 맛이 없어져서 모든 게 다 꽃과 씨를 만드는데 쓰거든요, 에너지를. 이럴 때 잘라줘야 돼요, 계속 이렇게. 향 너무 좋네요. 집에 갈 때 꼭 들어가는 걸 오늘 먹는 걸로.
We don't need no more. Even in the hard times, you and I can weather any storm. Before.